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 영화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를 K스타일로 재해석한 리메이크 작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원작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한국적인 정서를 더했다는 평이 많아서 로맨틱 코미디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작품이랍니다. 수업 시간에 장난을 치다 걸린 진우는 벌로 반장 선아의 앞자리에 앉아 특별 감시를 받게 됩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았던 모범생 선아와 장난기 가득한 진우는 점차 가까워지지만 서로에게 끌리는 마음과 달리 표현에는 서툴러서 여러 해프닝이 벌어지는데요. 또 선아의 마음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친구들과 첫사랑을 아름답게 간직하고 싶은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과연 어떻게 결말을 맺을지 궁금해집니다. 특히 마지막 결혼식 장면에서의 반전 아닌 충격적인 전개는 마치 이 영화를 아름답게 완성해주는 리본 같은 장면으로 기억에 남아요. 원작을 본 분들은 이야기의 큰 뼈대는 같지만 한국식 감성과 상황 설정 덕분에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다는 후기를 많이 남기셨더라고요. 대만 특유의 청량하고 낭만적인 분위기 대신 좀 더 익숙한 학교 풍경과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내 학창시절에도 저랬지 하고 공감하게 된다는 반응도 많았고요. 원작과 비교하는 재미도 있지만 독립된 작품으로 보아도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해요. 영화를 보고 나오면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라는 후기가 많았는데요. 무엇보다 코믹 포인트가 섬세하게 배치되어 있어서 유치하지 않게 웃기고 그 안에 아련한 감정을 자연스럽게 녹여내었습니다. 첫사랑의 달콤함, 표현의 서투름에서 생기는 갈등 등 누구나 공감할 만한 에피소드가 많은 것도 호감 요인인 것 같아요. 또 B1A4 진영의 장난스럽고 진솔한 연기와 트와이스 다현의 차분하면서도 은근히 귀여운 매력이 돋보이는데 두 배우의 케미스트리가 영화를 보는 내내 미소를 짓게 만들더라고요. 로맨틱 코미디의 교과서 같은 영화라는 호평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학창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고 싶거나 순수한 사랑 이야기가 땡기시는 분들께 이 영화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고 나면 기분 좋은 설렘과 함께 잊고 지냈던 풋풋한 감정이 다시금 떠오를 거예요. 그 시절이라는 말이 주는 묘한 향수와 함께 조금 더 밝은 내일을 꿈꾸게 해주는 작품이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